안녕하세요. 색종이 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테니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. 색종이는 한 장 필요하고요. 색종이를 세모로 접었다 펴두세요. 이제 그 가운데에 맞춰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 끝이 여기 끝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이곳이 여기에 만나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반대쪽도 이 날개 같은 모양과 똑같이 접어주세요. 다 이제 이 선이 여기에 만나게 덮고요. 그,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에 만나게 덮고요. <clears throat> 또 다시 이기가 여기에 만나게 접어 내려 덮고요. 여기와 똑같이 끝이 만나게 해주세요. 그리고 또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 끝이 여기에 만나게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리고 또 이 끝이 여기에 만나도록 접었다가 펼치지 마시고 뒤집어 주세요. 그리고 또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또 원래 모습으로 돌아와 주세요. 그리고 또 여기 위로 안으로 넣어뒀다가 다시 또 아래로 넣어 접어주세요. 이제 조금 어려웠어? 다 이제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그랬다 펴서 이런 모양을 만들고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. 그리고 또 여기를 좀 많이 올려 접어 두세요.
그리고 여기가 이런 모양이 되게 접었다 안으로 더 접어 주세요. 그리고 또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그럼 입체 계단 접기가 됐죠? 그럼 또 얘를 찌끄맣게 말아주세요. 그리고 또 얘를 펼치듯이 하면서 조금 여기 날개가 커지도록 또 끝이 여기 이렇게 안 벌어지게 얘만 딱 이렇게 펼쳐지도록 접어주세요. 이렇게 양 끝을 살살 잡아당겨 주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여기를 이 끝과 이 끝에 만나게 이렇게 살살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도 만나게 접어주시고요. 또 이 끝이 여기와 만나게 접었다 펴지 마시고 여기가 찢어진 게 맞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도 여기에 만나 이 잘 안 보이는 주름에 만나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찢어지게 접어둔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됐죠? 그럼 여기가 이 선이 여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이렇게요. 이쪽도 똑같이 접어둔다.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여기도 찢어진 게 맞, 맞습니다. 그리고 이 스테니 비행기가 완성됐어요. 이렇게 생겼어요. 그리고 앞부분이 이렇게 생겼어. 또 또 좋아요, 알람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